자, 이십삼 번입니다. For many young people, 많은 어린 사람들에게 peers, peers, 또래들은요. peers, 또래들은요. peer의 동사이면 째려보다라고 했어. 아, verb file에서 많이 봤던 거다. of 추상명사는 형용사. 현저하게 중요함. 대체 현저한, 두드러진, 눈에 띄는, 구별되는 중요함. 엄청 중요해요. 이거야 대체 그냥 엄청 중요합니다. 그리고요. peers, 또래들은요. can be the primary source, 주된 원인, 원천이 될 수 있습니다. 뭐에? norms, 규범들의. 자, 어떤 규범들이냐? With which, 그 규범들을 가지고 그 규범들과 함께 그들이, 또래들이 or 젊은 아이들이 strive, 드디어 나왔네. struggle, strive, try to 브이하려고 했다. conform 단어 외워라. 따르다, 순응하다다. conform 따르다, 순응하다야 됐지. conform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헷갈리지? C O N F I R M conform 이거는 확인하다라는 뜻입니다. 확인하다. 됐지? conform. conform 하면요, 됐지? 순응하는 거야. 그러면 이 문장에 대한 구조는 원래 뭐가요, 친구들아? with가 conform 뒤에 있는 거지. 그래 안 그래? 그래서 불완전을 만들어내지, 그치? 그지? which야 형용사절. 어린아이들이 따르려고 애쓰는 규범들에 대한 주된, 주된 원천이 될 수 있습니다. 뭐가요? 또래 집단들이요. 또래 집단들의 생각과 또래 집단들의 경향에 따라, 그치? 오케이? 규범을 지키느냐, 지키지 않느냐를 결정한다는 거지. 그래서 친구가 중요하다는 거지. 또래들이, 그치? 자, 무슨 말이냐? Peer pressure, 또래에 대한 압력은요. Among them, 그들 사이에서 can affect, 영향을 끼칠 수 있죠. 의, 주동, 어떻게 그들이 자동차를 운전하는지요. 이게 가장 큰 소재가 나온 거야, 지금. 기본 소재가 어떻게 차량을 운전하는지. 그러니까 어린 운전자들은 경험합니다. 더 높은 또래의 압력을요. Than older, 나이 든 운전자들보다. To commit, to commit, 뭐할, 행할, commit, 행하다. 교통 위반을요. 행할. Such as, 뭐 가령 과속하는 거나 speeding, driving under the influence of alcohol, 음주운전이라든지 and dangerous, 위험한 overtaking이 뭐냐면 됐지? 앞지르기라는 뜻이야. 됐지? 앞으로 나가는 거야. 됐지? 앞지르기와 같은 교통법규 위반을 행할. 됐지?
더 높은 또래 압력을 경험한답니다. 여기까지 제가 안 가? 갔어? 지금 필자가 말하는 건 교통 운전하는 데 있어서 또래 압력이 더 커졌다는 거다. 알겠지? Direct peer pressure, 직접적 또래 압력은요, may be exerted, 발휘되어질 수 있습니다. 어린 운전자의 행동이에요. 행사되어지는 거다. 뭘 통해서? 영향을 통해서인데 passenger가 승객이라는 의미도 되고요. 동승자야, 동승자. 동승자의 영향을 의해서요. 운전하는 사람 말고요. 운전자 옆에 뒤에 있는 애들이 와, 질러 질러 소리 지르고 가자 막 하면, 그치? 정말 운전자도 따라가는 거지, 그치? 자, young drivers, 어린 운전자들은요, both A and B, A and B, 남자든 여자 둘 다 모두인 어린 운전자들은 drive faster, 더 빨리 운전해요. 그리고요, with a shorter, 더 짧은 following distance, 차간 거리를 가집니다. 차간 거리 어디에서? 도로의 교차로에서요. 교차로라는 말은 파란 노란불일 때 있잖아, 그치? 더 많이 붙는 거야. 차간 거리가 짧아진다는 거지, 그치? 만약에 그들이 가진다면 어린 승객들을, 그치? In the car, 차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그럼 소재가 되게 specific해지지, 그치? 구체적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아래 traffic violation 나머지 일 번, 사 번, 오 번은 버렸다. 교통 위반 자기 파괴의 사인은 아니지, 그치? 오히려 무엇이 만드냐? 어린 놈들이 부주의하게 운전하도록, 그치? peer pressure라는 얘기지. 이해하시겠죠? 그러니까 얘는 되게 구체적인 정답을 요구하는 질문이었어. 알겠지? 오케이? 질문 받아줄게.